아니, 아무리 그래도 가방을 화장실 같이 들고 가야 되잖아요. 그냥 가방을 놓는데 그냥 놓더라고요. 그거 보고 깜짝 놀랐죠, 엄청. 진짜 깜짝 놀랐고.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에서 십일 년째 살고 있는 클레어입니다. 반갑습니다.
십일 년째면 처음 한국 왔을 때 기억해요?
기억해요. 초등학교 이 학년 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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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하나 있어요. 버스 타는데, 와, 진짜 아직도 기억나거든요. 버스 타는데 할머니들이 뒤통수가 다 똑같았어요. 그 뽀글뽀글한 파마머리 아직도 기억에 납니다.
와, 목소리가 되게 아나운서 같아요.
정말요? <laughs> 아, 아나운서 한때 꿈꾼 적이 있어요.
여러 나라 다니셨다는데 어디 어디 다니셨어요?
저는 루마니아, 엄청 아기 때부터는 루마니아, 그다음에 스위스, 그다음에 영국, 유치원을 영국에서 다녔고요. 체코에서 일 학년, 이 학년 이렇게 있다가, 왜냐면 또 체코는 구월에 한 학기가 시작이 돼가지고 달라요. 그래서 이 학년을 거기서 다녔어도 딱 왔는데 이 학년이더라고요. 그렇게 이 학년을 다니다가 한국에 이 학년을 입학을 했고요. 네.
나라를 여러 개 바꾼 이유가 있어요?
저희 부모님께서 워낙 다른 나라, 서로 다른 나라이기도 하고 엄마가 체코고 아빠가 루마니아이시다 보니까 같이 함께 살 좋은 곳을 찾다 보니 그렇게 된 것 같아요. 네.
다녔던 나라 중에 기억에 남는 나라 있어요?
영국! 영국 유치원 다녔는데 되게 그 시설이 너무 예- 좋았어요. 영국 유치원 시설이 노는 놀이터? 이런 게 되게 신선하고 뭔가 재밌었다고 해야 되나? 그런 게 있었고, 제가 약간 중간중간에 기억이 있어가지고 생각나는 게 그 외자전거를 타고 있던 분을 유치원 근처에서 딱 접하게 돼가지고 되게 신기한 것들을 많이 볼 수 있었던 어떤 유치원이었어요. <laughs> 체코에서는 아 되게 숲이 예뻐요. 숲이 굉장히 예쁘고, 체코는 역사를 되게 보존하거든요. 한국도 역사를 많이 보존하지만 체코는 약간 성, 성이나 돌로 만들어진, 그거 뭐라 그러죠 그거? 벽!
성벽.
아, 그죠 그죠. 약간 성벽 이런 것도 있고 되게 그런 성 이런 게 많아요. 그래서 숲을 올라가면요, 그냥 숲 올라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 숲을 가면은 이렇게 정상이나 이렇게 가는 길에 그런 성이나 이런 게 있어가지고 되게 산책하기도 좋아요. 그리고 불도 피울 수 있어요. 한국에서는 안 되잖아요. 외국에서는 불 피울 수 있어요. 너무 예뻐요.
그때 성격은 어땠어요?
많이 달랐어요. 한국에 와서 더 뭔가 깐족거린다고 해야 되나? <laughs> 한국에 와서 조금 더 밝아진 느낌?
밝아졌다.
네, 밝아졌고, 근데 솔직히 너무 어렸을 때여서 그렇게 막 기억이 잘 나는 건 아니지만 뭐 그냥 비슷했어요. <laughs> 선택을 한 게 부모님이 선택을 하시긴 했지만 지금까지 오랫동안 살 수 있었던 이유는, 정착을 하게 된 이유는 아무래도 저희 부모님께서는 항상 그런 말 하시거든요. 한국 사람들 정이 많다, 뭔가 속이 깊고 그리고 밥이 맛있고 <laughs> 밥이 맛있고 안전하고 뭐 이런 한국 하면은 하는 그런 장점들이 다 너무 맞았다고 해야 되나? 네, 그런 것 때문에 계속 있었던 것 같아요.
부모님께서 한국 간다고 했을 때 생각나세요?
네, 아니요, 생각 안 나요. 그냥 눈을 떠보니 한국 학교를 다니고 있었던 느낌?
적응했을 때 클레어 씨는 좀 만족하셨나요?
어, 처음엔 아, 만족 못했어요. 아무래도 학교에 외국인 저 혼자밖에 없고 한 반에 혼자밖에 없고 외국인이 노란 머리고 너무 다 다르게 생겼잖아요. 그래서 제 자신을 한국 학교에 받아들이는 것 자체가 좀 힘들었거든요, 처음에는. 그리고 뭔가 아무래도 한국말을 못하니까 너무 답답해가지고 친구들을 처음엔 잘 못 사귀었는데 이제 한국말을 조금씩 배워가면서 진짜 좋은 친구들을 만나게 돼서 그때 이후로는 되게 잘 지냈어요. 진짜 재밌게 했어요.
지금까지 살게 될 거라고 예상했어요?
아니요, 진짜 못했어요. 저는 한 길어봤자 한 뭐 삼, 사 년 살아보겠지 다른 나라들처럼 이랬는데 지금 십일 년째 살고 있네요. <laughs> 진짜 계획이 없거든요. 그냥 저희 가족이 너무 충동적이고 너무 충동적이고 여기도 가보자 저기도 가서 살아보자 경험을 해보자 이런 주의셔서 한국에 딱 오셨을 때 이제 생각보다 편하고 좋으니까 여기서 정착을 한 거죠 뭐. <laughs> 저희 부모님께서 좋아하시는 건 일단 한국 드라마거든요. <laughs> 한국 드라마 굉장히 좋아해요. 그래서 저 한국 오기 전에요, 주몽 봤다니까요. 진짜요. <laughs> 진짜 웃기지 않습니까? 저, 아, 물론 굉장히 재밌고 어, 역사적인 드라마였지만 그때 당시 제가 역사를 굉장히 싫어했기 때문에 뭔 재미지 이런 식으로 봤거든요. 진짜 한국 오기 전에 주몽도 보고 막 광개토대왕, 대장금 이런 드라마 봤었거든요. 약간 어느 정도 부모님께서 그런 문화를 좋아하시고 약간 한복이나 그런 예절? 예절이나 음식 약간 전체적으로 그런 한국 역사 드라마를 좋아하셔가지고 저도 그런 영향을 받아가지고 좀 한국 사극도 좀 좋아해요 이제. <laughs>
주몽 봤을 때 무슨 내용인지 이해했어요?
아니요. 해모수 나오고 처음에는 이해 못했는데 그냥 활! <laughs> 그냥 활 이거 하나 정도 이해했던 것 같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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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요, 있어요. 저도 적응하는데 엄청 오랜 시간이 걸린 건데요. 물론 체코에서는 그 많은 나라 중에서, 유럽의 많은 나라 중에서 체코가 그나마 안정적이거든요. 뭔가 도난 문제도 좀 덜 있고 한 편인데, 아니 아무리 그래도 가방을 화장실 같이 들고 가야 되잖아요. 아무리 그래도 애 가방을 화장실 안에 같이 이렇게 가져가야 되는데 그냥 가방을 놓는데 그냥 놓더라고요. 그거 보고 깜짝 놀랐죠, 엄청. 진짜 깜짝 놀랐고, 저도 지금은 이제 화장실 가거나 그러면 가방을 그냥 떡하니 <laughs> 앞에 딱 넣어놓고 이제 화장실 들어가거든요. 되게 안 훔쳐요. 그리고 눈치를 굉장히 많이 보는 거. 뭘 훔치는 사람이 있다 해도 엄청 눈치 많이 보지 않을까 싶어요. 그런 것 때문에. 음. <laughs>
옛날 고향 친구들하고는 연락하고 지내요?
네, 가끔씩 이렇게 연락하고 지내고 제 사촌도 지금 체코에서 살고 있어서 이렇게 연락하고 그러죠.
초대하고 싶지 않아요?
한국으로요? 하고는 싶어요. 하고는 싶은데 그 걱정을 좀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약간 한국 안전한 나라냐? 이- 이런 걱정도 많이 하고 휴전 상태니까. 저는 아무렇지 않게 아니야 괜찮아. 언제 폭탄이 터질지 모르지만 일단 괜찮아. <laughs> 이, 이걸 어떻게 설명을 하든 무서울 수는 있으니까. 약간 비티에스나 이런 음식이나 이런 걸로 많이 유명해졌잖아요. 한국이 많이 알려져 있고 그런 거 하면 아 진짜 놀러 가고 싶은데 싶은데 해서
만약에 오면 어디 데려가고 싶어요?
한 번도 가보지 못한 부산으로 데려가 보고 싶습니다. 왜냐면 또 사투리가 있잖아요. 드라마나 이런 걸 통해서만 봤지 실제로는 부산 사투리를 막 들어본 적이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친구랑 같이 이렇게 저도 새로운 경험을 할 겸 <laughs> 친구랑 같이 부산 놀러 가고 싶어요.
진짜.
근데 실제로 놀러 온 가족이 있어요. 영국에서 살았을 때 많은 도움을 준 가족이 있었는데 그분들이 한국에서도 살았었거든요. 그래서 더더욱 약간 좀 도움을 많이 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때 한국 갈 때도 그렇고 그분들하고 연락도 많이 하고 지내서 가끔씩 놀러 오면 또 만나고 그래요.
한국 살면서 뭐가 제일 그래도 적응하기 힘들었어요?
근데 한국사가 어려웠어요. 되게 한국사 싫어했거든요. 되게 한국사가 외울 것도 너무 많고 뭔가 너무 복잡하고 뭔가 교과서마다 다 다르게 써져 있는 느낌? <laughs> 그런 게 너무 심했어가지고 중학교 일 학년 때까지만 해도 진짜 싫었거든요. 근데 언제 중학교 이 학년 때부터 선생님이 바뀌면서 분위기가 막 다들 역사 좋아하는 분위기고 이래가지고 저도 진짜 사랑에 빠져가지고 <laughs> 역사를 되게 좋아해요. 잘은 못하지만 시험 전에 이제 친구들이 퀴즈 내거나 그러면은 역사 퀴즈 내고 서로 그런 것 때문에 또 좋아진 게 없지 않아 있고요. 딱 시험 전 공부하는 맛으로 좀 즐기는 것 같아요.
와우.
아, 그러니까 근데 모든 완벽주의자여가지고 제가 그래서 좀 힘들어요. 이것저것 잘하고 싶고 막 그래가지고요. 저는요, 사실 꿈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힘든 사람입니다. 저는 약간 세계적으로도 너무 돌아다니고 싶고 또 좋은 일도 하면서 뿌듯함을 느끼고 싶어가지고 뭐 이건 뭐 개인적인 일이지만 친구나 부모님 이렇게 간호해준 적이 많았어가지고 간호사를 꿈꾸고 있는데요. 네, 제가 노래하는 것도 좋아하고 연기나 이런 예체능 쪽에도 관심이 많아서 많이 고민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대학은 간호. <laughs> 대학은 간호 쪽으로 넣습니다.
다른 나라에 살았으면 뭐가 제일 달라졌을 것 같아요?
오, 생각을 한 번도 해보지 못한 질문이네요. 아마 예의가 없었을 것 같아요. <laughs> 좀 예의가 없었을 것 같고요. 그리고 꿈도 간호 쪽으로는 생각 안 했을 것 같아요. 진짜 생각 한 번도 해보지 못한 질문이어서.
어, 그리고 클레어 씨, 메도우 씨랑 절친이라고.
네. 아, 그쵸. 외국인 중에서 가장 친하죠, 한국에서는. 오래됐어요. 팔 년, 팔 년 정도 된 것 같아요. 매도, 저희가 한국에 오고, 매도가 한국에 오고, 부모님들끼리 서로 알게 되고, 그래서 그때 이후로 엄청 친해졌어요. 아, 그리고 저희가 다음번에 이 채널에서 매도랑 같이 어디 놀러 갈 거거든요. 놀러 가고 또 유튜브를 찍을 거니까요. 기대해 주세요.
좋아요.
<laughs> 오늘은 제가 한국에 살게 된 이유를 최선을 다해서 말씀드려봤는데요. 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laughs> 눌러주세요.